오늘 영상에서는 외환 거래를 시작하려는 분들을 위해 기본 개념부터 실전 팁까지 딱 3분 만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외환 거래는 한 나라의 통화를 다른 나라의 통화로 교환하는 과정입니다. 전 세계 외환시장은 하루 24시간 열려 있으며 하루 거래 금액만 약 6조 달러에 달하는 세계 최대의 금융시장입니다. 주요 통화쌍으로는 미국 달러와 한국 원화인 USDKRW, 유로와 달러인 EURUSD 등이 있습니다. 외환시장은 유동성이 높고 다양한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외환 거래를 시작하는 데 필요한 단계는 간단합니다. 1거래 계좌 개설. 국내외 다양한 외환거래 사이트 중 자신에게 맞는 곳을 선택하세요. 이자금 입금 및 투자 계획 예산을 설정하고 투자 목표를 명확히 하세요. 3거래 전략 수립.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을 활용해 매수 매도 시점을 예측하세요. 4실시간 모니터링. 환율 변화를 관찰하며 전략을 조정하세요. 서울 외국환 중개의 환율 정보를 참고하면 더 정확한 판단이 가능합니다. 국내에는 삼성선물, 키움증권, NH선물 등 신뢰할 수 있는 외국환 중개 회사들이 있습니다. 삼성선물 안정적인 플랫폼과 모바일 거래 지원 제공, 키움증권 낮은 수수료와 다양한 금융상품, NH선물 소액 투자자를 위한 맞춤형 혜택과 교육 프로그램, 거래 수수료, 스프레드, 레버리지 비율 등을 꼼꼼히 비교해 자신에게 적합한 회사를 선택하세요. 외환거래의 주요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높은 유동성, 언제든지 거래 가능. 다양한 전략 활용, 기술적 기본적 분석으로 전략 수립. 레버리지 효과, 적은 자본으로도 큰 거래 가능. 하지만 리스크도 있습니다. 환율 변동성, 갑작스러운 변동 가능. 정치 경제적 불확실성, 글로벌 이벤트의 영향을 받음. 레버리지 사용 손실이 클 수 있음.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외환거래는 신중한 분석과 전략이 필요한 투자 방식입니다. 서울 외국환 중개의 환율과 매매 기준율을 참고하고 국내 외국환 중개회사의 다양한 도구를 활용해 효율적으로 거래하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거래를 응원하며 더 많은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외환거래에 대한 더 많은 꿀팁을 공유할 예정이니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